명상을 시작해서 조금 지나신 분들이 잠이 너무 쏟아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명상이 잘 안 된다는 거죠. 근데 그거는 명상이 참 잘 되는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명상은 우리가 명상을 하면 나 자신을 알아게 하는 상태가 돼요. 물론 다른 여러 가지 효과도 있겠지만 나 자신을 알아가는 중에 몸의 상태를 먼저 알아가는 것이 상당히 빨리 일어납니다. 쉽게 말하면 몸이 피로한지 몸이 피로하지 않은지 이것이 가장 먼저 나타나는 반응이에요. 따라서 이렇게 앉아서 명상을 하던가 아니면 어떤 명상 방법을 통해서 명상을 하다 보면 몸이 피로한 상태가 누적되어 있다. 그 사람은 분명히 졸음이 쏟아집니다. 그래서 명상을 하면서 계속 졸게 됩니다. 이렇게 졸고 있을 때 옆에서 깨우면 안 돼요. 왜냐하면 그분은 그 잠으로써 몸에 에너지를 보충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휴대폰이 방전됐을 때 배터리를 충전하잖아요. 배터리 충전하다가 갑자기 빼면 이만큼 완전히 충전을 해야 될 것들이 적어지는 거죠. 그거하고 똑같습니다. 잠을 졸고 있는데 중간에서 깨워서 명상해야지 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필요 없어요. 근데 본인들이 제일 많이 그렇게 자신을 깨우죠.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앉아서 할 때 잠이 오면 졸다가 어느 순간 자신도 모르게 깹니다. 그러면 다시 명상을 하는 거죠. 다시 말해서 호흡에 집중하는 거죠. 그러다가 또 잠이 들면 또 깨고, 또 호흡에 집중하다가 또 금방 잠이 들면 또 깨고, 이것을 계속 반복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잠이 조는 것들 때문에 너무 힘들다, 앉아있기가 어렵다 그러면 누워서 그때 편안하게 잠을 주무시면 돼요.
우리 몸이 스스로 그 필요한 잠을 보충하려고 하는 작용이니까 그것에 대해서 자꾸 반대 작용을 본인 스스로 만들지 않으시면 몸은 피로를 상당히 빨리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명상하다가 잠깐 자고 나면 정신이 되게 맑아지는 상태를 느끼게 되죠. 그런데 이 내용은 어느 정도 명상을 시작하신 분들에 한해서 말씀드리는 걸로 보여지는데, 지금 이 0시 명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예 명상이란 것들을 접해보지 않으신 분들이 많으실 테니까 꼭 이렇게 앉아서 안 해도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어저께 말씀드렸듯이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 됩니다. 그 혼자만의 시간이 언제가 좋냐? 제가 볼 때 현대인들은 밤 12시가 좋아요. 모든 일과를 끝마치고, 물론 더 늦게 집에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한 10시쯤 들어와서 정리하고 뭐하고 해가지고 오늘 하루를 끝마치는 상태를 0시로 갖고 내일 하루를 시작하는 상태가 0시인 거예요. 그 0시에 편안하게 잠자리에 누워서 제가 말씀드리는 명상 방법, 호흡에 집중하고 다른 생각이 나면 알아차리고 다시 호흡에 집중하고, 알아차리고 다시 호흡에 집중하고, 이것을 반복하면서 잠이 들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생각보다 훨씬 더 아침에 개운한 잠을 잤다고 느끼실 거예요. 이거는 제 경험상 당연한 거고, 여러분들도 해보시면 경험하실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다시 명상하시는 분들이 질문하시는 명상할 때 잠이 쏟아지는 그런 상태를 대단히 못마땅하게 생각하시는 거죠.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잠을 자게 자신을 내버려 두세요. 어느 순간까지 잠을 자고 나면 잠이 안개 걷히듯이 사라집니다. 그때 참 맑은 정신이라고 할까요? 제가 표현할 때는 맑은 세상을 만나요. 예. 상쾌하죠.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수련하신 분들은 밤에 자기 전에 명상을 하면 정신이 더 또렷해지기 때문에 자기 전에 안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자, 0시 명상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시간을 3분으로 정하고 여러분들이 같이 할 수 있도록 시간을 재드릴게요. 하는 방법은 주무실 분들은 편안하게 누우세요. 누우셔서 호흡에 집중하고 들여마시고 내쉬고 하는 호흡을 알아차리고 있다가 갑자기 다른 생각이 나면 알아차리고 돌아오고 알아차리고 돌아오고 이거를 반복하는 겁니다. 주무셔도 괜찮습니다. 시작.
혹시 졸음이 오셨다면 몸에 좋은 겁니다. 이 명상할 때 졸음이 와서 잠을 자는 것은 보약 한 재 먹는 것보다 낫다고 제가 항상 표현해요. 그러니까 잠을 쫓지 마시고 잠을 주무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호흡에 집중하고 다른 생각이 나면 알아차리고 하는 것을 반복하시면서 편안히 주무세요.